자, 시험 잘 봐.
네, 감사합니다.
시험은 어떻게 볼 생각이야?
눈으로 잘 볼 생각입니다.
역시 고수. 수연이한테 어울리는 가방 케이스. 수연이가 어디 있을까?
1층으로 내려왔다 했는데 여기가 이제 수연이가 있는 동백관입니다.
간식은 뒤로 숨기고.
<laughs> 너무 <laughs> 이게 어떻게 여기 끼어 있어?
파이팅.
죠?
와, 이거 안경보고 전용 바지네.
또 촬영, 또 촬영한다. 또 촬영.
시험 잘 봐.
오, 대박.
시험 간식이야.
완전, 완전 빠방한데요? 상록수,
내 마음.
짜잔.
상록수 예산이 <laughs> 맞나요?
어떻게든 많이 채우려고 하는 이 마음. 이거 먹고 열심히 공부 잘할 수 있겠지.
대박. 네. 오늘부터 진짜 다짐해서 열심히 할게요.
그리고 아직 안 했어. <laughs> 여기에 내가 뭐 붙여놨어.
어, 네.
힘내. 안녕.
감사합니다.
난 이제 바로 간다. <laughs> 안녕.
그냥 머리카락 봐봐.
갑시다. <laughs> 자, 시험 간식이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어.
네.
<laughs> 시험에 시험 들지 말고.
아, 이미 들은 것 같습니다.
<laughs> 열심히 해. 자, 오늘 부산 지역 시험 심방 출발하겠습니다. 간식을 이렇게 잘 포장을 했습니다. 대학교 심방이라서 대학생처럼 이렇게 입었습니다. 전혀 대학생 같진 않겠지만 대학생처럼 이렇게 입고 지금 부산 지역 대학교 심방을 갑니다. 우리 교회차를 타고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안녕. 민구가 시험 잘 쳐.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동생 어디 갖다 놨어?
아직 연락이 안 돼요.
<laughs> 아, 네 동생 것까지 줄게 그러면.
자고 있는 것
기다려봐. 시험 공부 안 하고 잔 거 같은데.
같이 공부했다고?
하다가 늦게 자가지고.
자, 이거는 한나 거. 핑크 색깔, 핑크색.
저 전달.
너가 핑크색 할래?
아, 저 딱히 상관없어요.
요즘 남자가 핑크인데.
아, 감사합니다.
남자는 핑크인데. 시험 잘 쳐.
네.
안녕.
아, 이렇게 그냥 가는 거예요?
뭐 안 해. <laughs> 안녕.
아, 예.
바이바이. 부경대 도착을 했습니다. 부경대. 지금 한나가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전화 안 받는 김에 부경대 투어를 한번 하시죠. 좋은 카페도 있고요. 지금 여기는 부경대 농구장. 예전에 몇 살 때 왔는지 사실 기억이 안 나요. 한 10년이 더 된 것 같은데 여기가 메인 농구장 아닌 것 같은데 다른 농구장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기가 아니라 다른 농구장이었던 것 같네요. 저기는 공학관이 있네요. 공학관. 네, 저도 공대 출신이라서 저 음산한 분위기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새 건물이라고 해도 공학관은 음산한 분위기가 있죠. 뭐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다들 초췌하네요. 시험 기간이라 그런지. 네, 저는 시험 기간이 아니니까. 한나가 언제쯤 전화를 받을까요? 곧 받지 않을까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여기 총장님의 말씀이 있어요. 느린 걸음으로 생각을 가다듬고 깊은 응시로 진리를 깨우치자. 느린 걸음으로 한나를 잘 기다리고 이 기다림에 있는 진리를 깊이 깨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한나를 기다리면서.
죄송해요. 아, 진짜 죄송해요. 진짜.
시험 잘 쳐?
아, 감사합니다.
짱구.
감사합니다. 아, 진짜 근데 너무 죄송해요.
<laughs> 맛있게 먹어. 괜찮아.
아, 저 지금 <laughs> 12시 교양, 아, 진짜요?
일하고 있었어.
저 12시 교양 그냥 째려고요. 늦게 일어나가지고. 아, 죄송해요.
시험 공부 열심히 했어?
아, 네, 어제 새벽에 봐가지고.
아, 그래서 시험 공부하다가 늦은 거니까 이해한다.
네, 네. 아, 진짜 죄송해요. 진짜 죄송합니다.
<laughs> 괜찮아, 한나.
죄송해요.
한나 만나고 엄마 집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엄마 집이 영도에 있어가지고, 네, 영도에 있는 고신대학교 이제 지혜 만나러 오면서 이제 밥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메뉴는 새싹 비빔밥과 강된장. 마지막 신방지 간식을 잘 챙겼고요. 여기 고신대 아주 대표적인 교훈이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이제 지혜를 만나러 왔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혜를 만나러 왔습니다. 이 미친 경사는 여전하네요. 참 아주 추억이 많은 곳인데 여기도. 아, 여기는 걸어다니면 안 돼요. 아, 이제 조금만 이렇게 걸어도 숨이 차요. 아, 다 됐다 이제. 오늘도 간식만 전해주고 갑니다. 아, 왜냐면 시험 기간에 애들 시간 뺏고 그러기가 좀 그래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시험 공부하고, 아, 물론 시험 공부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잠이라도 좀 더 자라고 그렇잖아요. 시험 기간이라는 것만으로도 공부를 안 해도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공부를 하나도 안 해도 스트레스만 이빠이 받고, 이럴 때는 잠을 많이 자줘야 됩니다. 지혜가 어디에서 나올지 모르겠어요 지금. 지혜 어딨니? 길이 엇갈리는 건 아니겠죠? 저기 있다. 자, 이제 바꿔서 지혜를 비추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서지혜. 자, 이 언덕 위에 집에 사는 서지혜 씨.
언덕 위의 집.
오, 과자 예쁜데.
너무 난감해.
과자 예쁜데. 와. 자, 시험기간 공부는 안 하겠지만, 네, 달달한 거 먹으라고 준비를 했습니다.
뭐예요? <laughs> 우와. 근데 이거 틈새 이거 뭐예요? 틈새? 틈새 전도사님인데요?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짱구, 짱구.
안에 뭔지. 너한테 어울리는 노란색으로 했어요.
감사합니다.
야, 여기까지 등산했다.
<laughs>
난 이거 주고 바로 간다.
진짜요?
왜냐면 너의 공부를 방해할 수 없다.
저 지금 밤새서 가자마자 잘 거예요.
빨리 자, 가서.
<laughs>
안녕, 바이바이.
안녕히 가세요.
이제 내려가는 중인데, 이렇게 간단하게 이틀 동안 심방이 끝났습니다. 직접 이렇게 와본 이유는 애들이 이제 매주 이렇게 멀리서 교회를 매주 와주잖아요. 여기서 주중에 생활하다가 이제 또 토요일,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되면 한 명씩 넘어와서 교회 섬겨주고 또 청년부 예배 드리고 이러는 게 참 고맙잖아. 그래서 직접 이렇게 한 번씩 한 곳 한 곳 들리면서 좀 아이들이 어디서 매주 이렇게 오는지 좀 눈으로 확인하고 감사함과 고마움을 좀 또 느끼기 위해서 또 직접 오는 것도 있어요. 물론 이제 대전이나 다른 지역에는 <laughs> 쉽지 않겠지만 이렇게 부산 정도는 와줄 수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이틀 동안의 짧은 심방, 시험 간식 심방 완료했습니다. 안녕, 바이바이.